현진이 안 쳐봤죠.
그렇죠. 못 쳐봤죠.
아, 아, 굉장히 골치 아팠거든요.
어, 어, 어떠셨어요?
그 빠른 볼하고 슬라이더만 던질 시기가 있었잖아요.
음, 그렇죠.
그때도 뭐 이제 팔 회 그 기록지 보니까 뭐 백사십팔 나오더라고요. 팔 회에도.
음, 음,
그래서 저희끼리 막 그 상금 걸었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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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선수들끼리. 아, 첫 타자 치는 사람 삼십만 원. 뭐 제가 탔어요. <laughs> 제가 걸고. 그런데 그때는 뭐 그래도 뭐 어떻게 하나 노리고 재수 칠만 했는데 체인지업 던진 다음부터는 아예 포기가 되더라고요.
음, 음, 어. 근데 뭐 들리는 얘기로는 직구 포인트하고 이 체인지업 포인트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온다며요.
네. 그러니까 몸쪽이 먹힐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거기다 바깥쪽 체인지업은 헛스윙이 나오니까 이도저도 안 되는 스윙을 중간 스윙을 하더라고요.
음, 그렇지. 그렇죠, 그렇죠.
자꾸 그러다 보니까 뭐 슬라이드 하나 오면 그냥 넘어가고, 그리고 몸쪽 하면은 뭐 그냥 보거나 파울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몸쪽 올지 체인지업 올지 모르니까 아예 뭐 생각이 안 들어요, 타석에서.
음, 음, 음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음.
그래서 힘들었어요.